함평 각궁마을 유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우자도 할아버지라고 이게로 10대 할아버지란 게, 그럼 그냥 반 아들이 만재요.
아, 짜 위에.
목에나무도.
거기 할아버지가 뭐 거시기네. 근데 거기는 왜,
그가 그 자리도 좋아.
거기는 벌초를 누가 한다?
내가 했어.
음.
그렇게인가는 저 상세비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둘이 가서.
그럼 거기 아들이 만재 할아버지 묘는 어디 있어?
백일홍나무.
아, 백일홍나무 있고.
지금도 힘이 있으면은 고소해가지고 백일홍나무를 갖다 심을 수는 있는데 나 혼자 어떻게 힘이 없어. 돈이 많이 들어가고 돈이 기천만 원 들어야 하는데.
아니, 그 배롱나무 누가 어떻게 했다 그러면?
백일홍나무 지금은 그럼 살려갖고 억수로 벌써 받았지.
응? 응?
해석이라고 그 자식이 팔아먹어버리고.
낮에는 덥네.
자기 더워.
응, 그랬다.
어.
그것이 검찰에다 고소하면 지금도 찾아잡게 돈 1,000만 원 들여. 내가 돈 1,000만 원 들여 고소를 할까 저까 연구하고 있는지.
자기야, 형님한테 한번 전화해서 어디쯤 나 new sugar하고 어머니 뭐 사오라 했죠?
로스만 하면 돼.
New sugar만?
그 만재 할아버지인가 그분이 것이 뭐 한 거요?
New sugar만 하나 사다 달라고 하래요.
만재 할아버지 돌아가시면서 그 나무를 심었지.
아직 안 왔어.
아니, 거기 만재 할아버지인가 그분이 뭐 벼슬을 했냐고.
아, 그렇지.
만재 할아버지가 벼슬.
아, 거기가 뭐야 많이 제주도 허요. 거가 그 제주라고 뭐
문과에 급제해서 제주 교수관으로 3년 있다가
예. 예.
쉽게 말하면 중앙으로 올라와서 예조자랑 진급을 했단 게 예조자랑.
아,
설탕을 넣으면 되는데 커피도 된단 말이야.
이게 이조자랑은 인사권이 있고, 이?
맞아요. 어머니 설탕이 넣으면 후추가 되잖아.
만재 할아버지가 있구만.
그래서 맞아요.
예조자랑은 예법을 갖추는데요.
찔러놨었지 뭔디.
쉽게 말해서.
어머니 이걸
소원은 그러면 누가 그 만재 할아버지가 지은 거야?
야, 말을 두 번 씹어 가네.
아, 그 뒤로
에이, 당신 그런 거지 어머니. 괜찮아요.
서원 지선대는 네 개로 징조 할아버지 때 있었단 게.
그렇죠.
통문도 그때 돌렸겠네?
그때 그랬지.
그 족보를 놓고 조사해봐야 하구만. 그러면
6.25 때는 어디로 가셨어? 여기 생활 안 하시고?
저 알로 대동면으로 필요한 것 같지. 누구는 함평으로 가고,
아니, 여기까지 들어왔었는가 보네.
거기가 여기가 빨상 본소요.
이쪽에. 어떻게 해서 각궁이라는 마을이 그 유래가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각궁이라는 것은 여기가 이게 숙종절을 보면 이 마을 이름이 봉덕촌이야.
숙종대네.
봉덕촌인데 그때 단양에 살았다고. 근데 김영나무 있는데 그 이쪽으로 정보선 때 큰 놈 신놈 앵긴 뒤 그 자리에 가서 김영나무가 매달함 된 놈이 있었어. 그놈을 종손들이, 종손은 누구냐 하면 무한양만네 성, 그 사람들이 똑똑했다고 내가 알기로는.
음,
이게 그놈을 팔아먹어 벌써.
음.
팔아먹어버린 게 우리는 그때만 해도 양자손이라 뭐 수도 몇 안 되고 힘을 못 쓰지. 그래가지고 그 뒤로 김영나무 6그루를 심었어, 이 일이. 지금 창고 있는 대로 우리 예래서마도 끌등이 한 매달 거야. 그러면 정월 보름 전께는 거기다 나무에다 갖고 불 피우고 그러지. 그러면 그 불이 피면은 흑해, 저는. 그래도 불이 안 꺼지고 있어. 그러면 아버지가 가서 그냥 밖에서 물 떠다 찌그러 버리면 써니. 근데 그래서 할아버지가 저놈을 산에서 파오자네 팔아먹으려고 파왔어, 이 아들이. 파왔는데 양쪽으로 가지난 게 뻔세가 없은 게 안 가져갔어. 거기다 내 가까이다 놔둔 게 그놈을 심어놓고 건들면 죽어버린 게. 그때는 아들이 많았어. 뺑뺑 돌려서 뽕나무 가지로 해서 얽어놓고 아그들 학교 갈 때면 거기 가서 안 갔어. 또 학교 갔다 올 시간 되면 또 거기 가서 안 갔어. 손 못 대게.
근데 그렇게 해서 이게 그 지명나무를 팔아먹어버리고 동네를 사람이 와서 호랭이가 와서 사람을 막 물어가.
당시에?
응? 이조 때. 그러니까 거기다 두질 되는 도구를 갖다가 씌워놓은 게 그런 일이 없어. 그래서 지명나무 6그루를 이조 때 심었는데 그놈도 옥수 아버지가 무한양반 성이 팔아먹어버렸어. 근데 결국은 6.25 때 종자까지 다 죽어버렸냐. 그게 운중 것을 설을 대서는 안 된다고.
깍구기가 어떻게 생겼냐니까 귤나무 얘기죠.
아, 각궁이는 그렇게 해서 이 안에 가서 각궁사란 절이 있었어. 이절.
각궁사라는 절이 있었다고요?
학동양반의 집 앞에 가서니 절이 있었는데 절이 항시 유지되는 것이 아니더만.
음. 지금도 뭐 절이 있었는가? 지금 절 있어?
절 있어.
아, 그절 말고.
절 씻었어.
음.
그러니까 운이 다 가면은 절이 필요 없어져 버려.
음.
운이 다 간 게 도승이 거기 있는 중이 금부채 요만한 놈을 요건 내 부채바구 밑에 놔두고 갔어. 신을 잡아넣어서 조선 놈은 손을 댔다가는 집구석에 펜틀 못해. 예수 하나씩을 믿는 놈. 그게 손을 못 대. 무서워서. 근데 한일합방후로 일본 놈들이 총 팅팅 놓고 와서 가져갔어. 금부채를. 근데
각궁사 절이 있어서 각궁이라 했구만.
아, 이,
그 뿔각자 쓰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요. 그래서 각궁에 뭐 그 악을 쓰는 거야.
<laughs> 각궁사는
옛날에 뭐 화살촉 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저 독재의 뒤에 가서 활이라고 그래. 근데 호남대학교 교수가 와서 보고 개상은 하리다 그 말이야. 근데 개궁이라고 그랬어. 근데 그것은
어머니 선이 아빠도 좀 줬으면 좋겠다.
응?
그 사이다.
윤가들 몇이
요거?
네.
응.
화살이고 활이고 그 앞에 산이 이렇게 쭉 내려있네.
가요?
화살이 줄이고 그래. 근데 그 건에 가서 매바우, 저 옥녀봉 밑에 가서 매바우라는 바우가 있는데 그 올라가서 보면은
응. 야, 이거, 떡 먹어.
전부 발톱이 이렇게 생겼다고.
떡 먹어.
이러고 매발톱 마이로 바우가 그런 형태야.
응? 이따 먹어?
자연적으로 이쪽으로 두르고 있는데 그 밑에 가서 윤가들 몇이라고 또 복치하고 있어.
여기 떡 드시래요, 아버님. 여기 떡 드세요.
깨좀 찌어야지.
꾸엉이 복치하면 엎진 꾸엉이다 그 말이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 매가 뒤에 가서 안 걷으니 뭐 맥을 못 쳐. 그 맥도 파가 버렸대. 근데 복성사는 풍수를 데려다가 한번 보면 한 번씩 데려가면 50만 원 줘야 돼요. 나 두 번 데려오는데 100만 원 들었어.
각궁이 어떻게 되냐니까 맨날
야, 각궁사가 그래서 각궁사란 게? 각궁이랑 하나 먹어봐.
맨날 뭐.
그러니까 여기가 한번 그런 유래가 있는 것 같아. 활 어떻게 해가지고, 예, 활을 만들었다든지.
네, 각궁.
할 맞는 거.
아, 활 만드는 건 아니고.
그 산의 정체가 그렇게 생겼다. 자연적으로.
칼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각궁이란 거요?
근데 저 그 다인동 안에 가면은 성무학의 어매맷이라고, 이건 전설이야. 성무학의 어매맷이라고 넷이 집채땡이만 건너면 시계가 날아 있다고. 근데 6.25 전까지는 안 묵었어. 예. 그 맷에 가서 아들 못 난 사람이 가서 넌 먼저 벌쳐오면 아들 낳고, 장사하는 사람이 넌 먼저 벌쳐오면 일을 남기고, 그게 맷이 안 묵지. 근데 6.25로 묵어버렸는데, 여기요 못이라고, 산에가 영서에는 자주 돌아다니면 여기서 장성만 가도 산에가 못이가 없어. 그러면 무하기가 심었다 이것이요. 그러면 지금의 그놈으로 모집에 낳고 살라고, 또 이슬마라고 한 것은
안 내놨다.
그놈 캐서 먹고 살으라고 심어놓고, 또
내놔?
우리 서연이 잡초가 잡았지.
그랬다고. 그가 빈대 절터인데
잠을 안 자?
바우가 이렇게 배낭빵마이로 생겼다고 가보면.
내가 졸린데.
근데 한 가운데서 분엽이 요만하 있는데 거기서 물은 쫄더라고.
우리 서현이 보고 싶으면 엄청 졸린데 오늘.
아무리 가물라도 물이 나와.
장난 아니야?
근데 거기서 쌀이 나와서 먹고 살았는데 무하게 연애가 손님이 오는데 군역을 쏟아 그래 그런 게 물 나와버렸다고 말이 그러냐. 물 나와버려서 데려버렸다고. 그러니까 지금도 그 절터에 가면은 기아장이나 이 당의 형체가 있어.
어디인데요?
저 산에.
저 산에 어디요?
야, 아인동 뒷산이라고.
논골에?
엉껄껄이라는 거야.
이거 모신집이요. 지금 얘기한 것은 아버지가 얘기한 것은 못이.
네.
먹어봐.
이건
그런데 이제 지금은 장성에도 많이 있고 다 있어. 영광이 이제 <laughs> 주산지가.
아니, 산에 가서 있는 맹못이라고. 그 떡도 미끄럽고 그래. 맹못이라는 그 못이가 함평산중밖에 없다.
아, 멘못이.
장성도
메모시는 떡 말아라 미끌미끌하고.
그 밭에다 심은 놈은 있는데 산에 가서는 뭐 얼굴을 못 본다.